안녕하십니까? 행복한 수요일입니다. 지난밤도 평안하셨죠? 오늘 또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며 힘있게 달려가는 우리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사십이 장의 말씀을 통해서 꿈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는 진리 가운데 하나가 하나님이 주신 꿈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꿈은 우리의 바람이나 우리의 기대가 아닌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시간에 성취된다는 거죠. 철저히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성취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셉이 어렸을 적에 꿈을, 두 가지 꿈을 꾸지요. 곡식단의 꿈과 하늘의 별과 달에 대한 꿈을 꿉니다. 어, 형제들의 곡식단이 자기를 향해서 절을 하고, 하늘의 별들, 형제들의 별들이 자기를 향해서 절을 하는 그런 꿈을 꿨지요. 형들에게 자랑스럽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꿈을 듣고 형들이 분노했지요. 어, 근데 나중에 시간이 한참 세월이 흘러서 오늘 본문에서 그 꿈이 성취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요셉의, 요셉과 또 열 명의 형제들이 만나는 장면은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방법과 방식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이미 성경을 다 읽어서 모든 내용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그 현장 속에 있는 요셉과 아니면 형제들 가운데 하나라고 생각이 된다면 어, 어떨까요? 아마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 지금 펼쳐진 것 아니겠습니까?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여러분, 방금 얼마 전까지 요셉이 어떤 위치에 있었습니까? 종이었어요. 형제들이 요셉을 미워해서 애굽의 종으로 팔아넘겼잖아요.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종으로 봉사를 했어요. 그러다가 억울하게 누명을 써서 감옥에 가서 이 년을 썩게 됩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기억했더라면 뭐 풀려날 수 있었겠지만 기억을 못하는 바람에 이 년 동안이나 감옥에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타이밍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바로에게 꿈을 꾸게 하셨고, 술 맡은 관원장으로 하여금 생각나게 하셨고, 요셉으로 하여금 그 꿈을 해석하게 하셨고, 이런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종이었던 요셉이, 감옥에 갇혀있던 죄수의 몸이었던 요셉이 어느 날 갑자기 애굽의 총리로 등극하게 돼요.
그 거대한 제국의 이인자가 된 거죠. 상상할 수 없는, 도저히 일어날 수도 없는 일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진행이 되었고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세월이 지금 또, 또 지났어요. 아마 요셉의 나이가 거의 뭐 한 마흔쯤 돼 가는 그런 시기였을 겁니다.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에게 형제들이 기근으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애굽에 와서 애굽의 실질, 실질적인 권세를 갖고 있던 요셉에게 곡식을 달라고 엎드려 절하는 모습, 요셉이 어렸을 적에 꿈꾸던 그 곡식단의 꿈이 이루어지는 순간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요셉의 꿈이 어떻게 이루어질지는 아무도 몰랐지만 하나님은 섬세하게 계획을 가지고 계셨고 가장 적절한 때에 그 꿈을 이루셨습니다. 우리의 삶도 역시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를 하나님이 부르셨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어요. 우리가 겪는 여러 가지 아픔과 어려움들 어떻게 하나님이 바꾸실지는 아무도 몰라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역사를 보여주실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시고 우리를 통해서 깜짝 놀랄 만한 역사를 보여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을 믿으십시다. 나를 향한, 내 가정을 향한, 또 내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꿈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꿈과 계획을 이루실 하나님을 기대하십시오. 오늘도 요셉과 같은 믿음과 지혜가 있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며 요셉을 들어서 꿈을 이루셔가시는, 이루어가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 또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 그리고 새날을 통해서 하나님의 또 다른 계획을 이어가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발걸음을 옮겨놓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